아, 근데 플로어도 샵이야?
응.
안 내려.
여기 코뿔소 있다. 밖에서 코뿔소를 많이 볼 수 있다.
진짜?
엄마 창문 열면 안 돼.
나 코뿔소 레알 보고 싶어.
코뿔소를 보면 나.
출발. 왜? 너무 귀여워서?
얼굴 실제로 보잖아.
But his daddy name is Zacharias. So the priest and everybody left the temple saying, ain't nobody about to call this baby John. They said, so they went to find Zacharias. Zacharias, who was
야, 좋다.
<laughs> 쳐다본다.
엄매.
<laughs>
안녕, 이리 와.
이리 오라고?
<laughs> 뭐 저 꽃을 뜯어먹을 건가 봐.
어, 꽃, 너 엄마한테 혼날걸?
엄마인데 쟤는.
아니, 주인 엄마? 안녕.
이 사람 목동이다. 우와, 짱이다. 송아지들.
민주는 얘 맞지? 이거 이거.
뭐?
이거.
응.
여기 있어.
뭐야? 영어로 뭔데?
음.
와이파이 터진다고? 웬일? 기념품 샵인가 봐. 어딜 가나.
이게 얘네들 먹는 건가 봐. 돌, 돌 같은 거. 그지?
돌을 왜 먹어?
왜 롤러코스터에 보면은 그거 막 뭐 던져주잖아. 막 과일이랑 그런 거. 타이칸. 초점. 아, 저 궁디기 졸라 있는 거 너무 귀여워.
얘가
안녕, 얘들아. 우와, 얘 짱.
괜찮아, 먹어.
안녕. 아, 너 되게 보비 같다.
등이 이거 뭐야? 근데 이거 화질이 왜 구려?
약간 볼록해, 그지?
아까 건 아니었는데.
낙타 같지 않아?
음, 낙타 같다.
아, 저기 물이 있는 곳 옆으로도 가네, 차가. 그지? 저기 보여, 엄마?
척추 측만증 같다.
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짱 빨라.
이거 빠뜨린다?
야, 너 껍질 남았어, 거기.
아, 근데 어쨌든 민정이 거잖아. 뭐 나한테 시켜.
그래, 언니 거래.
라면 먹기.
내가 까준 건데.
대박이다, 진짜.
이거 진짜 역대급이야, 역대급. 너무 적게 남는 거 아니야, 방금 거?
<laughs> 자, 누가 쳐다보면 어떻게 한다고? 니하오.
니하오.
<laughs>
짜이치엔.
아이, 아리가또.
근데 나 이렇게 잘 먹어.
이렇게 좀 먹으면 되지.
가끔씩 설거지하기 싫어서 이렇게 먹곤 해.
아, 그래?
근데 국자는 있어, 그래도. <laughs> 예쁘다.
내려와. 내려오면 줄게.
어? 엄마는 정말 모든 동물을 다 사랑하는구나. 밥 먹는다, 밥 먹는다.
품바야.
쟤네는 하루 종일 밥 먹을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냥 사는 거지.
어, 품바다. 품바.
애기 말랐어. 엉덩이가 말랐어.
하지 마.
안 돼, 안 돼, 서진아.
쟤 뿌리는 거 안 보여?
아, 아, 그래서. 됐어, 엄마.
임팔라한테 그래라, 임팔라한테.
안녕.
정말?
품바 왜 가, 가만히 서 있지?
우리가 찍으라고.
맞아.
그래서 다른 쪽 여기서 찍어봐, 다른 쪽 저쪽. 어.
사진 이게 화면이 안 보여.
어, 야, 뒤, 뒤에 봐봐. 품바 나왔어, 길거리에.
애기 있다.
어, 뭐 치겠는데?
품바 왜 저래?
뭐 치겠는데?
오,
혹시 suicide 하고 싶었어?
좀 앞으로 가볼까?
궁금하다.
이리 와.
뭐야?
어머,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무서워졌어.
내가 봉지 흔들었더니
뭐라 해야지? 짜리몽땅해.
응. 몸은 큰데 다 다른다.
히포 안 보여. 어쩔 수 없지.
얘 줘봐, 내가 찍어줄게.
엄마 이제 코뿔소만 보여.
영재 가만히 있어라.
You know that's uh-huh.
아, 너무 못생겼어.
You see
너무 못생겼네.
the beds.
하나하나 다 꺼내는 거야?
You see everything there.
음,
Mm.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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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음.
에, 노아?
Uh, no one and the wife is here.
응.
Mm.
이거 이백에. 아니, 시간이 누나 공부해야 되는데 토플 공부해야 된단 말이다. 아직도 토플 모르는 단어가 너무너무 많은데.
이렇게 빨리 뒤집어?
아니 아니 저거 두 개를 잘라내려고.
아.
얘가 붙어 있어서.
아, 가위 갖고 올게.
야.
한 개씩 먹자.
루포야. <laughs>
이거는 민정이 먹을 거야, 이거.
어, 뭐야?
고기를 향한 집념.
야, 너 내 발에 쉬했냐?
고기를 향한 집념.
언니 고기 찍어주세요.
야, 루포!
아, 핥은 거야?
나와 나와.
아, 잘 모르겠어.
루포야, 넌 못 먹어.
어, 핥은 거야.
어떡하지?
나 그거 알아. 아까 루프가 이렇게 해서 내가 손을 이렇게 했거든? 바닥에다? 근데 어떻게 했는지 알아, 루프가? 내 손을 핥았어.
양고기.
아버지 이거 이제 줘.
그리고 삼겹살.
루포야. 나 이거.
소세지.
뭐?
소세지 이름 뭐였더라? 또 기억 안 나.
루포.
소시지.
루포야.
볼.
양고기 완전 쑥 됐다.